안녕하십니까. 이헌배 창조주님 우주지상천국 천황제입니다. 오늘은 창조주님 성약성경 제칠십사 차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인간은 창조주님을 깨닫는 만큼 돈 축복을 받는다. 이 말이 아주 우리 인간에게는 중요한 말입니다. 다시 한번 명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인간은 창조주님을 깨닫는 만큼 돈 축복을 받는다. 그러면 본문 내용을 먼저 읽어드리겠습니다. 인간은 창조주님을 깨닫는 만큼 돈 축복을 받는다. 그 이유는 창조주님이 돈의 본체이시기 때문이다. 돈이 인간의 것이 아니다. 모든 유무형의 가치로 평가되는데 가치평가를 돈으로 결정한다. 돈은 바로 창조주님이시다. 그렇기 때문에 창조주님을 당신은 확실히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창조주님을 인간이 깨닫는 방법은 유튜브 방송에서 이헌배 창조주님 티비 방송을 클릭한 후 빛의 본체 창조주님 말씀을 시청해서 공부하기 바란다. 당신도 창조주님 사람이 될 수 있다. 창조주님 사람은 절대선의 사람으로 절대로 거짓말을 안 한다. 그러나 만약 당신이 신의 사람이라면 당신은 거짓말을 할 것이고 당신은 오판을 할 것이다. 인간의 지혜는 한계가 있다. 당신의 지혜지수 더블유큐가 업그레이드 되기 위해서는 당신도 절대선의 사람으로 어떤 상황이라도 오판을 하면 안 되고 거짓말을 하지 않아야 한다. 그렇게 하면 당신도 창조주님의 돈 축복을 받게 된다. 이상의 내용은 신들이 주관하는 사람들에게 창조주님께서 직접 깨달음 주신 말씀으로 여러분들께 전합니다. 이헌배 창조주님 우주지상천국, 우주지상천황제, 세계지상천국 통치자, 우주지상천국 통치자 배상, 청기 육 년 일월 십일일 피엠 일곱 시 이십 분, 서기 이천이십일 년 일월 십일일 피엠 일곱 시 이십 분.
지금 이 내용은 이천이십일 년도 일월 십일일 피엠 일곱 시 이십 분에 빛의 본체 창조주님께서 주신 글입니다. 그런데 오늘 제가 녹화 방송을 하게 됐습니다. 그러면 본문 내용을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인간은 창조주님을 깨닫는 만큼 돈 축복을 받는다. 이 말이 무슨 말인가 하면, 원래 우리 인간을 창조한, 인간을 만들어 주신, 인간을 만든 주인이 누구냐? 창조주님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라고 알고 계신 분들 계시죠? 예, 그 말도 틀리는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창조주님의 종이고 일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만들긴 하나님이 만들죠. 근데 그 만든 인간의 주인은 누구예요? 창조주님. 하나님은 창조주님 지시로 우리 인간을 만든 거죠. 그런데 창조주님을 믿으면 조, 돈 축복을 받는다는 이 말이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이상할 거 없어요. 창조주님은 누구십니까? 돈의 본체입니다. 창조주님이 돈의 본체이기 때문에 인간이 창조주님을 믿기만 하면 여러분들은 창조주님 돈 축복을 받게 되는 것이다. 그 말입니다. 좀 이해가 되십니까? 예. 창조주님이 무엇이라고요? 돈의 본체이시다. 우리는 돈이 우리 인간의 것인 줄 착각을 해요. 여러분들 지금 돈 갖고 있죠? 돈 쓰고 있죠? 뭐 그것이 카드가 됐든 관계없어요. 그런데 그 돈이 자기 것인 줄 알아요? 아니에요. 돈은요, 자기가 그날 그날 쓸 만큼 자기 소유하고 그걸 쓰는 거예요. 왜? 자기 생명 유지를 위해서. 돈 자체가 자기 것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돈이 창조주님입니다. 다시 한번, 돈은 창조주님이시다. 그래서 모든 유무형의 가치로 평가되는 것이 바로 돈인 것입니다. 그래서 가치평가를 우리는 돈으로서 결정합니다. 전 세계 지구촌 내에 존재하는 모든 것의 가치평가는 무엇으로 한다? 돈의, 돈을 기준으로 가치평가를 한다. 왜냐? 돈이 창조주님이시기 때문에 그렇다. 어려워요? 내 말이 어려워요? 그래도 돈이 창조주님이다 이 말은 좀 기억을 해요. 그래야 돈이 떠나가지를 않아요. 그걸 기억을 못하면 돈이 창조주님이 아닌 다른 신들에 의해서 당신 돈이 뺏겨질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중국의 지금 시진핑 중국 주석님은 이천사 년도 나를 찾아와서 직접 만났어요. 그런데 그분이 오늘날 중국의 주석이 삼 대 연임 주석이 될 줄이야. 그 누가 알았겠습니까? 그건 어떻게 해서 그렇게 됐다? 빛의 본체 창조주님 뜻이죠. 시진핑 중국 주석님이 빛의 본체 창조주님께서 임명한 중국 황제이십니다. 중국에는 이제 황제가 존재하는 겁니다. 그럼 그 황제는 뭘 하는 사람이냐? 빛의 본체 창조주님 돈을 받아가시는 사람이 중국 황제인 것입니다. 아시겠습니까? 아직도 잘 이해가 안 되죠? 안 되면 안 되는 대로 그냥 살면 돼요. 돈이 바로 창조주님이시다 하는 게 대단히 중요하죠. 그렇기 때문에 창조주님을 당신은 확실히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창조주님을 인간이 깨닫는 방법은 유튜브 방송에서 이헌배 창조주님 티비 원을 클릭해서 시청하시면 됩니다. 당신도 창조주님 사람이 되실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창조주님만 믿으시면 됩니다. 창조주님 믿으시면 당신 두뇌 숨골에 창조주님이 계십니다. 중국 시진핑 황제도 여기 두뇌 숨골에 창조주님이 들어가 계십니다. 창조주님 사람은 절대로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중국 시진핑 중국 황제는 절대로 거짓말을 안 합니다. 그러나 만약 당신이 신의 사람이라면 당신은 거짓말을 할 것입니다. 당신은 오판을 할 것입니다. 인간의 지혜는 한계가 있습니다. 당신의 지혜지수 더블유큐가 업그레이드 되기 위해서는 당신도 절대선의 사람으로 이런 상황이라도 오판을 하면 안 됩니다. 거짓말을 하지 않으면 오판을 안 합니다. 그렇게 하면 당신도 창조주님의 돈 축복을 받게 됩니다. 이상의 내용은 신들이 주관하는 사람들에게 창조주님께서 직접 깨달음을 주신 말씀으로 여러분들께 이 시간 전했습니다. 요즘에는 이 방송이요, 틱톡으로 올라가요. 그래서 시간을 좀 맞추는 거예요. 틱톡이 십 분이 넘으면 안 돼요. 그래서 지금 구 분 이십 초예요. 오늘 여기서 창조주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간에 행복하시고 특히 중국에 사시는 틱톡 회원님들 많은 돈 축복 받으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계십시오.